최근 방영 중인 윤스테이가 해외에서 입소문을 타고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윤스테이는 윤여정, 이서진, 정유미, 박서준, 최우식으로 5명의 배우분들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국내 체류가 1년 이내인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옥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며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원래는 윤식당의 새로운 시즌을 계획하며 해외 촬영을 준비하였었지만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인하여 컨셉을 바꿔 윤스테이로 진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고풍스러움이 넘치는 한옥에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만큼 이곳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자연스럽게 한국의 매력에 빠지고 정성스럽게 준비된 한식을 맛보며 한국 음식의 맛에도 빠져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여정 선생님의 센스 있는 농담과 뛰어난 외국어 능력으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 이번에 영화 기생충의 주연 배우였던 최우식 배우의 합류로 더욱 화기애애해졌습니다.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은 윤스테이를 시청하고 힐링을 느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외 반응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식이는 영어도 할 수 있고 레스토랑이 아니라 홈스테이이기 때문에 고객 응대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추가 캐스팅입니다. 이 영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빨리 영어 자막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호텔을 운영하는 게 훨씬 더 힘든 일인 것 같아. 모두가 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보는 내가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 다시 그들이 예전처럼 진짜 한국 음식을 만드는데 집중하는 식당을 하는 걸 봤으면 좋겠어.
이서진은 말하는 것과 다르게 일을 정말 열심히 한다니까. 마치 자신이 정말 호텔 부사장인 것처럼 일을 해. 원래 매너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손님들에게 웃으면서 매너 좋게 행동해서 그런 그가 너무 멋있어.
국외 팬들을 위해서 영어 자막이 필요해요.
항상 윤스테이의 새로운 에피소드도 기대하고 있어요. 우식은 정말 열심히 일하고 이번 인턴으로 들어와서 너무 좋아요. 게스트들이 다 외국인들이라 영어로 진행돼서 관리가 힘들겠지만 지금까지는 잘 진행되고 있네요. 촬영지는 진짜 진짜 한국집인 것 같아요. 유미와 서준이 맡고 있는 부엌에서 나오는 모든 요리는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그가 가끔 말하는 영어를 들을 때마다 정말 흥분된다니까. 예전에 그가 했던 인터뷰를 들었을 때는 이렇게 잘하는 것 같지는 않았거든. 오스카 수상작에 출연한 배우를 실제로 보는 것은 매우 놀랄 일이긴 해. 그리고 내가 놀랐던 점은 그 사람이 기생충에 대해 리서치를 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지. 대단해.
이서진이랑 정유미랑 있는 장면은 언제나 설레어. 둘이 있는 장면만 보면 괜히 기분이 좋아져.
둘이 잘 되면 좋겠지만 서진은 유미를 진짜 동생으로 좋아하는 게 보여서 보기 좋아. 기생충은 몇 번이나 돌려보았지만 나도 모자라 볼 것 같아. 어느 방송에서 오스카 배우를 데리고 게스트하우스를 하겠어. 한국 예능은 진행자뿐 아니라 많은 배우들이 출연해서 좋고 신기해. 이래서 한국 버라이어티쇼를 좋아해. 물론 윤식당은 한국 TV쇼 중에서도 가장 특별한 것 같아. 이번 시즌은 유난히 재밌는 것 같아. 아주 기대가 많이 돼. 영상에 나온 떡갈비는 내 마음속의 one pick이야. 한국에 가면 꼭 먹어봐야지.
미스 윤이 사람들과 얘기하는 걸 보면 정말 마음이 따뜻해져.
이러한 해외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나피디님의 힐링 예능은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힐링을 한다는 반응들이 많았네요. 출연진들 중 윤 사장님인 윤여정 배우님의 매력에 빠져버렸다는 반응과 최우식 군에 대한 반응이 가장 뜨거웠습니다. 아직 기생충의 열기가 가시지 않은 것 같아 괜스레 마음이 뿌듯하네요.